해보자고. F'x가 제일 쉬운 버전 이거 아니야? 범위가 없어. Fx가 3차식인데 극대극소 다 가져. 이런 뭐다? 미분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는 거 맞지? 거기에 이제 범위가 조금 조금씩 들어가면서 문제가 좀 어려워지는 건데 얘는 뭐야? 1보다 작을 때 근 하나 갖고 1에서 2 사이에 근 하나 가지라 이 뜻인 거지. 그러니까 근의 분리 중에서도 뭐야? 활용이야, 활용. 그러니까 딱 첫 번째에서 네 번째가 아니야. 그래프 그려서 부호만 조사하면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 거야. 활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f'x를 한번 봅시다. F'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a 플러스 1의 x 플러스 a, 요 놈이 어떤 모양이 돼야 되느냐 하면 1보다 작은 부분에서 극대, 1과 2 사이에서 극소가 되는 거니까 얘가 대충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대가 되잖아. 여기에서 실제로 어디 1에서 1보다 작은 부분에서 극대를 가져라. 그럼 여기가 1 되면 1보다 작은 부분에서 극대 가진 거 맞지? 1과 2 사이에서 극소를 가져라. 2가 여기 딱 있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는 뭐만 조사하면 돼? F'1이 0보다 작아. F'2가 0보다 커. 두 개만 조사하면 돼. 판별식 같은 건 조사할 필요가 없어. 읽어보면 두 근을 갖고 있다는 게 문맥적으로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전혀 신경 쓸 게 없다라는 것 중에 하나겠지. 그래서 실제로 요놈 일단 한번 조사해 보자고. F'에 얼마 1값부터 조사를 한번 해보자고. F' 1값은 3에다가 마이너스 4 a 플러스 1 플러스 a가 0보다 어떻게 작아야 되는 거지. 3 빼기 4a 빼기 4 더하기 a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나오면 플러스 1 a가 왜 느려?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된 거고, 다음에 f'2가 0보다 커야 되죠. F'2가 12가 되고 여기 2 들어가면 마이너스 8에 a 플러스 1에 더하기 a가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12 빼기 8a 빼기 8 더하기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요거 어떻게 마이너스 7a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잖아. A는 얼마? 7분의 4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 둘 다를 만족시켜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7분의 4 사이에 있는 정수를 구하라고 얘기했잖아. 정수 아무리 봐도 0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지? 그래서 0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근의 분리 중에서도 활용 파트에 들어간 것 중에 하나. 이따가 시험 대비 직전 교재에서 다 정리해보자. 알겠지? 그 내용이었던 거고. 그 다음에 얼마? 15번을 한번 보자고 얘기했었죠? 15번도 한번 봅시다. 근데 15번 진짜 잘 하신 게 뭐냐면 로피탈 못 쓰게 일부러 루트를 많이 줬어요. 보면. 그러니까 로피탈 쓰지 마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잘 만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있었나?
요거 한번 봅시다. 그럼 15번을 보시면, 자, 15번 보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일단은 뭐다? 무한대로 가는 것부터 일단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우리 무한대로 가는 것부터 파악을 좀 해보게 되면 일단은 여기에서 일단 좀 우리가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것이, 일단 여기가 2차인데 위에도 2차가 돼야 되니까 fx가 여기에서 어떻게 x세제곱은 좀 죽어줘야 될 것 같고, 여기가 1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2분의 2가 돼야 되잖아. 여기 1이 있으니까 여기도 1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더하기 x제곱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겠지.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ax 플러스 b는 모르겠고요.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밑에서 구해야 되겠지. 밑에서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야? x에 1 넣었을 때 0이니까 분자도 0이 돼야 되는 거겠지. f1이 제로인 거니까 f1 넣게 되면 1 넣게 되면 2 더하기 a 더하기 b가 제로가 돼요. 그 다음 어떻게? 로피탈 못 쓰니까 원칙적으로 풀자. 문자 하나를 줄여야지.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라고 써줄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요 루트가 있는 애들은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하더라? 항상 켤레를 곱해서 약분시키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아마 limit x가 1로 갈 때 켤레를 곱해주게 되면 분모는 x 마이너스 1일 거고 <clears throat> 분자를 조금만 정리해서 갈게. 분자가 x세제곱에 x제곱에 ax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조립제법에 x 1 넣으면 무조건 제로 되게 돼 있잖아. 조립제법 한 판 해주자 이 말인 거야. 1, 1, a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해주자 이 말인 거야. 그래서 1 넣자. 1, 1, 1 뭐야? 뭐 1? 2지? 그지? 그래서 2, a 플러스 2, 그 다음에 a 플러스 2, 제로 이렇게까지 됐다 이 말인 거지. 자, 그러면 이 분자를 다시 한 번만 써주게 되면 이 분자가 x 마이너스 1에 x제곱에 플러스 2x에 a 플러스 2 이렇게까지 나오게 됐다. 됐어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뭐가 되는 거다? 영인자는 없어지게 됐고, 여기 지금 빼먹은 게 켤레. 빼먹으면 안 되죠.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제 뭐 하면 되는 거냐면 여기에 1을 넣게 되면 a 값이 나오게 되겠지. x에 1을 넣읍시다. x에 1 넣게 되면 2에 1을 넣읍시다. 그러면 3. 왜 이래? 3 더하기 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가 얼만데? 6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3이고, 어? 이거 없어지면 0이네. 그럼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겠네. 됐지? 그럼 b는 0이었던 거네. 됐죠? 그래서 b는 또 0이 됐네요. 문제에서 뭐 하라는 겨? Fx를 구하라고 한 거잖아. 자, 그러면 fx가 완성이 된 게 우리가 뭐야? a는 마이너스 2, b는 0이고 여기 마이너스 2만 넣으면 되는 거지. X 세제곱에 x제곱에 마이너스 2x 이렇게 보면 이게 fx였다. X에 마이너스 1 넣자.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얼마? 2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잘 만들었어. 어렵고 쉽고를 떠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로피탈 못 쓰게끔 해버리신 거겠지. 그죠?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16번 할 수 있고 17번 어땠어요? 17, 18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죠? 천천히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